여러분들은 지금 대륙남과 전세계 실시간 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저 혹시 중국관은 어디 있어요? 중국관. 중국, 예, 예.
중국은 저기 선수촌 쪽에 있나? 저기 잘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이 근처는 캐나다관 저거 있고.
네, 캐나다관 있고 그다음에 저기 경포 쪽에 러시아랑 네덜란드 있고요.
예. 예. 예.
저기 네, 교회
경포대예요? 아, 체코 봤어요. 예, 그렇구나. 자원봉사자분이세요?
네.
수고 많으시네요. 아. 저 아프리카 BJ거든요.
아,
올림픽 BJ 방송단이에요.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괜찮으시죠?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네, 지금 생방송이에요.
아, 그런 거.
네, 400명 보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자원봉사자분이세요. 네. 아, 자원봉사자분인데, 너무, 너무 수고가 많으세요. 아. 근데 여기는 어떻게 지원을 하는 거예요, 여기는?
아, 저는 강원도 자원봉사자라서 교통 안내랑 관광지 안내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저기 자원봉사 조직위원회 자원봉사자분들께서는 이제 베뉴 안에 경기장.
네. 아, 그러니까, 아, 강원도 자원봉사.
네.
아,
강원.
그렇구나. 아, 자원봉사자도 여러 가지 이렇게 다르게 나눠져 있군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외국인 상대로 이제 통역 같은 거.
네. 아, 통역.
네.
어느 나라 말로 통역하시나요?
아니, 저는 영어요.
영어. 아, 그레이트.
<laughs>
<laughs> 수고 많다고. 미인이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I don't care unless you got you, so baby, I love you.